예, 이제 가자미, 예, 가자미에다가 어, 엿질금과 그다음에 고춧가루를 넣고 버무릴 거예요. 네. 저희는 가자미를 육 킬로그램 샀어요. 육 킬로그램 사서 썰어서 깨끗하게, 어, 가자미가 그 비늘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서 소금에다가 하루 절여놨다가 다음날 씻어서 이, 삼 일 말렸어요. 네. 식혜가루도 제 맘대로 넣었어요. 시장에서 오천 원짜리 두 봉지 사서 고운 채에 걸러가지고 가루만 넣으니까, 예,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많은가요? 네, 이게 어쨌든 육 킬로그램예요. 육 킬로그램의 가자미를 만 원어치 두 봉 사서, 어, 오천 원짜리 두 봉 사서, 네, 이렇게 고운 채 걸러서 버무리고 있어요. 이제, 어, 이거와 아까 양념한 것들을 같이 섞어서 버무리면 끝이에요.